오늘은 파랑새 증후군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사도행전 오 장 사 절에서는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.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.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파랑새 증후군이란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이상과 행복을 추구하는 양상을 말합니다. 즉 현재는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오직 행복과 미래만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증후군을 말합니다. 주위에도 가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 특히 믿는 성도들 중에서 이런 망상에 젖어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. 이런 성도들 보면 같이 동행하기가 어, 어려워, 얼마나 어려운지 모를 것 같습니다. 지금 당장 눈앞에 해결해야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일어나지 않는 것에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현재 자기 방 하나 채 치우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파랑새 증후군입니다. 즉 실제와 이상과 너무나 괴리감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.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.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. 요한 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. 느헤미야 오 장 십삼 절에서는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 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주위에도 이와 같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? 한마디로 말과 실제와 또 곁에서 지켜보는 사람들 사이에 앞뒤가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말과 실제 상황과, 상황과 일치하려고 노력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